갈렙과 여호수아의 긍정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물컵에 물이 반 정도 남았을 때 같은 물컵을 보고서도 어떤 사람은 아직 물컵이 뭐 절반이나 남았네, 좋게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같은 물컵을 보고서 어떤 사람은 물컵이 물이 겨우 반밖에 안 남았네 라고 조금은 부정적으로 얘기한다는 얘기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 사람은 뭐 다른 걸 보고 다르게 이야기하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걸 보고서도 사람은 어떤 사람은 좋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같은 것을 보고서도 나쁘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신앙을 떠나서라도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누군가 인간관계를 맺을 때 매사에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매사에 비판적으로 얘기하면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자꾸 들으면 어떻게 돼요? 피곤하고 맞는 얘기를 할지라도 그게 또 오염이 되고 전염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어리숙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항상 웃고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좋게 얘기하면은 그 사람 옆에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죠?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긍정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가나안 12명의 정탐꾼이 나오는데 같은 것을 봤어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이라는 같은 것을 보고서 10명은 굉장히 악담을 하고 악평을 하고 부정적으로 보고를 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근데 같은 것을 봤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렙과 여호수아 그 두 명의 정탐꾼은 좋게, 기분 좋게 긍정적으로 말을 하고 보고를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그 내용을 살펴볼까요? 민수기 23장 25절 28절 그리고 31절에서 33절 시작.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10명이 지금 부정적인 말을 하는 상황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 원주민, 거주민을 보니까 굉장히 강하다. 군사적으로도. 그리고 성읍도 굉장히 크고 견고하다. 그들의 덩치에 비해서 우리의 덩치를 비교하니까 마치 그들이 보기에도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같다. 여러분, 사람 앞에 메뚜기가 얼마나 약합니까? 그들은 아낙자손, 특별히 기골이 굉장히 장대한 네피림 후손, 좀 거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성과 군사력을 비교해 봤을 때 우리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그 땅을 당연히 우리는 차지할 수 없다. 한마디로 뭐예요? 그 땅을 차지할 생각 하지 말자. 우리 도망가자. 우리 목숨만이라도 건지자. 지금 굉장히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은 굉장히 전염이 됩니다. 전염이 돼요. 우리 같은 식당을 가서 음식을 먹을 때도 굉장히 맛있게 먹고, 아, 맛있다. 와, 너랑 여기 같이 식당에 와서 음식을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 이런 음식 맛이 더 나요, 안 나요? 나죠. 좀 음식 맛이 맛없어도. 근데 음식이 굉장히 맛있는데도 같이 먹는데 인상 쓰고, 아, 이거는 너무 짜고 맵고 이거는 뭐 이렇게 어쩌고 그러면은 이거 음식 먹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체하죠. 체해요. 굉장히 좋은 땅을 보고서 지금 백성 앞에서 악평을 하니까 그 10명의 보고를 들은 수십만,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염되기 시작해요. 전염되기. 여러분, 부정적인 말은 전염됩니다. 긍정적으로 말하고 좋게 말하기 바랍니다. 민수기 14장 1절에서 4절 시작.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거늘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 나니까 굉장히 두려운 거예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밤새 통곡하며 웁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들의 그 두려운 마음에 결국 그 화살을 누구에게 돌리냐면은 지금까지 자신들을 인도해왔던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의 화살을 돌립니다. 어떻게 원망을 했느냐? 우리가 차라리 왜 출애굽을 시켰느냐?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기는 했지만 안전하지 않았느냐? 그래도 먹고 살 수는 있지 않느냐? 거기서 살다가 그냥 늙어 죽으면 됐는데 왜 이끌어내서 지금 무섭게 칼에 찔려서 전쟁을 통해서 비참하게 죽을 상황을 만드느냐? 아니, 그 앞서 광야에서 차라리 죽었으면 더 좋았겠다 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한 발짝 더 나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가만히 있다가는 우리 지금 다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저 아낙 자손에게 몰살을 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도자를 새로 세우자. 한 지휘관을 세워서 우리는 모세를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치르지 말고 우린 되돌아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반역적인 말을 하나님 보시기에 지금 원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몇 명이 부정적인 지금 보고를 했죠, 여러분? 뭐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이 지금 백성들을 동요시켰나요? 아니면 10명? 고작 10명의 말에 의해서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의 사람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 거짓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조심해서 진실을 말하고 긍정으로 말할 필요가 있겠죠. 근데 반대로 이 10명의 정탐꾼과는 반대로 긍정적으로 좋게 평가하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똑같은 것을 봤지만, 똑같은 가나안 땅, 똑같은 거인을 봤지만 어떻게 말했는가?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입니다. 14장 6절에서 9절 시작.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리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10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말 때문에 백성들이 동요하고 흔들리기 시작하니까 그때 누가 나섰냐면은 갈렙과 여호수아가 나섰어요. 아니다, 우리가 당장 올라가서 싸우자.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렇게 말했을 때 백성들이 그래? 갈렙과 여호수아 말 들으니까 그렇네라고 바로 받아들였을까? 아니면 계속 더 심하게 흔들렸을까요? 이미 상황은 넘어간 거예요. 이미 상황은. 그러면서 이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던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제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 옷을 찢습니다. 왜 옷을 찢었을까요? 주목해라 나를. 옷을 찢고 말한다라는 것은 내가 지금 진실을, 마음을 찢는 마음으로 너에게 호소하고 진실을 말하니까 제발 내 말을 들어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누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진짜 좋은 땅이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 백성이 아무리 크고 그 성읍이 견고할지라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자. 그들을 지켜줄 신들은 없다. 그러나 우리에겐 누가 함께 하신다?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차지할 수 있다. 좋은 땅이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좋게 긍정적으로 백성들에게 말을 하고 보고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뭐다? 먹이다. 그들은 우리의 떡이라. 먹이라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은 힘든 일이다, 쉬운 일이다? 쉬운 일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쉬운 일이다. 긍정적으로 좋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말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말한 대로 그 차이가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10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말을 했는데 그 말의 결과가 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좋게 긍정적으로 얘기했는데 그 결과가 있습니다. 너무 달라요. 그 결과를 봅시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열변에도 불구하고 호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동요하고 원망하기 시작했다고 했죠. 너무나 흥분한 나머지 그 백성들이 돌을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갈렙과 여호수아를 죽이려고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여러분 누가 나타났습니까? 하나님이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백성 중에 나타나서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거예요. 왜 분노하셨을까요? 좋은 땅을 내가 주겠다고 하는데 왜 믿지 못하고 너희가 내가 세운 지도자를 원망하며 불평하며 죽이려 하는가? 그 불순종하는 백성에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그 자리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먹으셨을까요? 이 백성을 다 죽이겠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걸 누가 알았을까요? 모세가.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또 기도하며 호소하고 부탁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사 용서해 주시옵소서. 지금 하나님 이 백성을 다 몰살시키시고 쓸어버리시면 이웃 국가 백성들이 비웃을 거 아닙니까? 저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그 하나님에 의해서 다 이렇게 멸망을 당했구나. 이 땅을 주시겠다고 그들은 막 말하고 다녔는데 그거 다 거짓이었구나. 하나님, 그러시겠습니까? 제발 이 백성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간구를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습니다. 듣고 목숨만은 살려주십니다. 근데 말의 결과는 따를 것이다. 그 결과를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민수기 14장 22절에서 24절. 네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결과는 이거예요.
아, 이 땅 좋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우리가 가서 싸워서 차지하자. 좋게 긍정적으로 얘기한 갈렙과 그 무리들은 지금 어떤 결과를 맞이합니까? 그 땅을 들어갈 수 있다. 결국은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불순종하고 부정적으로 보고하고 믿지 아니하고 반역한 그들은 눈앞에 있는 저 땅을 차지할 수 있다 없다? 못 들어간다. 땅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못하느냐, 그 땅을 차지하느냐 차지하지 못하느냐의 놀라운 완전 상반된 결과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출애굽 1세대 중에서 2명이 들어가요. 아니 그렇게 40년을 뺑뺑 돌고, 아니, 돌지나 말든지. 근데 그 앞에 두고서 부정적인 것에 전염이 돼서 얼마나 아까워요. 40년을 돌았는데 누구만 들어갔다고요? 2명. 갈렙과 여호수아. 긍정적으로 말하고 좋게 말했던, 하나님을 순종했던 그 두 사람만 들어가고 출애굽 나머지 1세대는 다 40년 동안 돌면서 광야에서 전멸을 하게 되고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말의 결과는 여러분 완전히 달랐습니다. 긍정적으로 말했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했지만 부정적으로 말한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유업을 받는 것은 무엇을 상징하죠? 우리가 천국을 들어가는 것을 상징적으로 어디에 들어간다고 하죠? 가나안에 들어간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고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는 거라고 표현을 해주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가나안 여정은 우리의 천국으로 들어가는 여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그 땅을 차지하죠. 이것을 영적으로 말하면 갈렙과 여호수아는 천국에 들어가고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었다는 것을 그 모습을 통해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가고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죠? 뭐로만 오지? 믿음으로만. 예수를 믿음으로만 천국에 들어가고 예수를 믿음으로만 우리가 생명과 구원을 얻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갈렙과 여호수아가 생명과 구원을 얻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말해서? 좋게 말해서, 긍정적으로 말해서. 여러분, 뭐와 뭐가 연결되죠? 우리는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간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긍정적으로 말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긍정적인 말과 믿음이 연결되고 있죠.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긍정하는 거예요. 단순히 아, 될 거야, 난 할 수 있어, 좋게 생각하는 그 긍정이 믿음은 아닙니다. 여러분, 구분하셔야 됩니다. 오늘날 이걸 믿음으로 말하는 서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 믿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긍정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긍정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빠진 긍정은 우리랑 상관없는 긍정이에요. 갈렙과 여호수아의 긍정을 믿음이라고 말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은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 긍정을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메뚜기처럼 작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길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좋게 생각하고 긍정한 그 하나님을 긍정한 갈렙과 여호수아의 그 긍정이 저는 믿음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 민수기 13장 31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여러분 보세요. 10명의 부정적 정탐꾼의 말과 갈렙과 여호수아의 같은 말을 제가 비교해서 놓은 거예요. 차이점 빨간색을 보면은 분명하게 명확하게 보이시나요? 일단 첫 번째로 뭐가 다르죠? 10명은 뭐라고 말해요? 우리는 긍정을 하든 부정을 하든 그 중심에 누가 있어요? 내가, 우리는. 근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누가? 여호와께서 들여보내는 걸, 땅을 차지하게 하는 것을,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는 것을 결정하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주어가 달라요. 주어가. 부정적인 사람은 내가, 신앙적에서 내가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됩니다. 이거 하지 맙시다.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신포도 아시죠? 신포도. 여호와 신포도. 여우가 자기 키보다 높이 매달린 포도를 보고서 먹고 싶어서 어떻게 했을까요? 점프를 깡충깡충 뛰어서 막 이렇게 여우가 주둥이로 그걸 따먹으려고 했는데 키가 안 닿는 거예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아무리 점프를 해도 포도를 못 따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힘드니까 이제 포기하면서 여우가 한마디 했죠. 뭐라고 말했죠? 저 포도는 분명히 실 거야. 그렇죠? 부정적으로 자신을 지금 합리화시키고 있는 모습을 여우의 모습에서 볼 수 있죠. 그 부정적인 10명의 정탐꾼도 그랬어요. 우리가 할 수 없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우리는 따먹을 수 없다. 우린 차지할 수 없다. 그러니까 고로 그 땅은 좋은 땅이다, 나쁜 땅이다? 나쁜 땅이다. 그래서 그 땅에 대해서 악평하여 이르기를.
여호와 똑같은 행동을 부정적인 10명의 정탐꾼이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눈에 중심을 두다 보니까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민수기 14장 8절에서 9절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말하나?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우리 눈에 초점을 맞추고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라는 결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말했던 두 사람은 결과가 어떻게 나옵니까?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같은 거인을 보고 그들은 우리보다 강해서 우리 못합니다. 같은 거인을 보고서 그들은 우리의 뭐다? 밥이다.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 저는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단순히 세상에서 말하는 긍정적인 태도, 긍정적인 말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긍정하고 여러분을 믿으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긍정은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생각대로 된다. 그러니 항상 된다 된다 말하고 긍정적으로 말하고 행동하자. 그런 삶을 저는 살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오늘 말하고자 하는 긍정은 하나님에 대한 긍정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긍정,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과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에 대한 긍정인 거예요. 하나님, 나를 자녀 삼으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천국에 들어가시기로 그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으니 그 약속을 나는 긍정합니다. 내 모습을 봤을 때는 나는 불가능합니다. 어찌 나 같은 죄인이, 날마다 쓰러지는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나의 의로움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나 같은 죄인을 포기하지 않고 천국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나는 좋게 보고 긍정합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과 행하시는 하나님을 긍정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긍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여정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끝까지는 계속 힘들었어요. 우리의 인생 여정은 담백하게 솔직하게 말해서 끝까지 힘듭니다. 예수 믿는다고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예수 믿으면 어느 날 물질적으로 확 바뀌고 몸이 절대로 안 아프고 어렵고 불행 고난도 안 당한다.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보세요. 출애굽에서 노예 생활 얼마나 힘들었어요? 홍해 만났죠? 광야 40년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제는 다 끝났다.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가나안 천국이다 했는데 가나안 땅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다윗 왕 때까지 전쟁을 치렀어요. 피를 봤어요. 계속 싸우고 힘들고 모든 여정이 끝까지 힘들고 고난의 여정이었어요. 모든 여정이. 우리 인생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는 끝까지 걸어가야 되는 그 길은 우리가 원치 않는 길일 수도 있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과 역경의 길일 가능성이 사실은 더 높아요. 그렇다면 그 길을 걷는 과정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긍정하는 마음. 나는 메뚜기 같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작지만, 나는 죄인이지만 이런 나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끌고 가시는 그 하나님을 긍정하고 그분의 약속과 말씀을 긍정하는 것. 그걸 두 글자로 뭐라고 했죠? 하나님을 긍정하는 것 두 글자로 믿음. 그러니까 저는 오늘 결론적으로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인생 여정을 끝까지 걸어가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야 할 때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가나안 땅에 천국에 다 같이 들어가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원하며 말씀을 마칩니다.